나 다음 차세대는 너희들 중에 하나야.
사직서입니다, 형님. 이달 말까지 차기 보스를 무조건 세워야 합니다.
준비됐나?
이 손맛으로 전국구 제대로 한번 접수해보고 싶습니다.
이제야 내 꿈을 찾았어.
이건 차차차. 이건 탱고.
오. 들어와! 전 이 자리 하나면 충분합니다, 형님.
그렇게들 보스가 하기 싫어?
응.
아, 이상하게 짬짜면이 넘어가?
응.
아!
도대체 이 판이 어떻게 돌아가는 거냐?
확률은 반반입니다.
이번에 진짜 끝내.
빵이야, 빵이야!
도대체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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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